아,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재밌네요. 고양이가 제가 맨날 먹을 거를 주니까 제가 먹을 때마다 이렇게 다 찾아와서 아침에 예, 계란도 반 나눠주고 다농도 좀 주고 이런 식으로 제가 아침을 같이 나눠 먹고 있습니다. 이렇게 사는 것도 삶의 한 부분이고 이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도 이 아련하게 저 밑바닥에서 이 측은지심이 올라오는 것 같네요. 제가 이렇게 살아가는 게 참 감사함을 느끼면서 이렇게 즐겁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